우리들은 지속적으로 베드로가 안디옥에 방문하여서 유대인들과 그리고 이방인들 그리고 바나바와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눈 이 사건에 관하여 바울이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 안디옥 사건을 갈라디아 교회에 소개하면서 이, 이 베드로를 책망하고 있는 이유 또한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동일한 문제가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읽어가면서 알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갈라디아 교회 안에 십자가의 복음을 미혹시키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바울이 언급을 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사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성도들을 서로 이간시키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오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진리를 따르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 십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복음의 확신 가운데서 살아가는 자들을 교란시키거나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언급하고 있고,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육체의 할례를 자랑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바울이 안디옥 사건을 통하여 갈라디아 교회에 전하고 있는 메시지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에 찾아갔을 때에 그는 이미 사도행전 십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생각을 해본 바와 같이 예루살렘 공회에서 이방인 성도들을 할례를 받거나 아니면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는 이 율법적인 행위의 삶과 관계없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어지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예루살렘 공회에서 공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언약적 율법주의를 따르고 있었던 야고보를 중심으로 율법주의를 따르고 있었던 자들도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는 것을 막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요하면서 한 가지 제한점을 두었던 것은 이방인들이 우상을 섬기거나 음행을 하거나 하거나 이 음식법에서 피를 먹고 있는 음식을 먹지 말라라고 하는 이러한 단서를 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이 안디옥 사건을 소개하면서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베드로는 자신의 소신에 따라서 안디옥에 방문하여서 유대인들과 그리고 이방인 그리고 그곳에서 사역하고 있는 바나바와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고 있었을 때에 예루살렘에서 이 안디옥에 야고보가 보낸 할례주의자들이 온다고 하는 사실을 들었을 때에 베드로의 마음에 어떠한 마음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베드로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고 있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 이로 인하여 베드로가 자리에서 떠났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로 인하여 바울이 심히 화가 났고, 그리고 바울은 베드로의 행위가 복음의 진리를 훼손시키고 있다라고 언급하면서 우리가 우리 기독교 신앙 가운데에서 핵심적인 이 사상이 되어지고 있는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바울이 본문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하여 유대인들에게 언급하고 있는 내용, 곧 자신들이 율법주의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언급하는 내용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사도 바울은 본문 십칠 절의 말씀에서 반어법적이면서 수사학적인 표현을 통하여 갈라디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가운데에서 율법주의를 따르고 있는 자들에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생각을 해보면 교회 안에 십자가의 복음을 훼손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들에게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가 의롭게 되어진다고 하면 지금 유대인들 가운데에서 이 언약적 율법주의를 따르고 있는 자들이 할례를 받거나 그리고 율법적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자들에게 이러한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고 유대인과 이방인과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오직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어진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죄인이 되게 하는 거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답변으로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이 있지 않습니까? 그 특권으로 인하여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한, 한 걸음 더 빨리 나아갈 수 있다. 조금 더 좋은 위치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안디옥 사건을 언급하면서 이 당시에 커뮤니티 안에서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 또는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 가운데에서 자신들이 언약적 율법주의를 따르고 있는 이 유대인들을 퍼스트 클래스에 소속되어져 있는 기독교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방인들을 세컨 클래스에 소속되어져 있는 기독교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차이를 통하여 자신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도 구원을 받을 수 있지만, 우리들은 이미 할례를 받았고 율법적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바울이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동일한 위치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함을 받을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본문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에서 다시 한번 바울은 자신이 무너뜨렸던 이 벽을 유대인들이 다시 세우려 한다라고 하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곧 속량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받았고, 그리고 은혜로 하나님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힌 담이 있었는데 그 담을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하여 헐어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헐어버린 이 담을 유대인들이 다시 세우려 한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잠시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 신약성경 삼백십이 면을 펴놓으시고 그리고 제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만드신 평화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구원을 받는 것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되어져서 하나의 새로운 공동체로서 한 몸을 이루게 되어지고 하나의 새 사람이 되어져서 평화를 만드는 공동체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평화의 공동체, 곧 샬롬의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지는 것이고, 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졌을 때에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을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혈통적인 그 어떠한 그 장벽도 없이 하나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혈통적인 특징을 버리고 이방인이 되어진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되어진다는 것입니까? 사도 바울은 이러한 의미가 더 이상 없다라고 강조하면서 수평적인 인간관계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자들이 한 몸을 이루는 화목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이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서로에게 막혀져 있는 이 적대감이 이제 회, 이제, 이제 제거되어졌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찾아 놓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한 몸의 신앙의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유대인이라는 조건이나 이방인이라고 하는 조건으로 자신들의 이 위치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서 한 몸을 이루고 그리고 함께 나아가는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들은 어떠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적용하게 되어지고, 본문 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 의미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 안에, 신앙의 공동체 안에 적용이 되어지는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민교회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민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룹으로 인하여 서로가 서로에게 보이지 않는 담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처럼 시작하는 교회 안에서는 하나의 그룹으로서 한 목적으로 나아가지만 교회가 성장해 가고 그리고 조금 더 성장해서 많은 성도들이 모이기 시작을 하면 자신들의 그룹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그룹 사이에서 서로 보이지 않는 막힌 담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막힌 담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증거하지 못하게 되어지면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그 공동체 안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아라 라고 사도 바울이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몸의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로 교회로 모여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지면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어떠한 삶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어지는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의의 종으로 말씀에 순종하고 한 몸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진다고 하면 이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고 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는 삶은 성도들이 서로 서로 간에 사랑을 실천하고 어려움을 돌보아주고 그리고 하나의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져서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돌보아주는 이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을 통하여 바울은 자신이 깨달은 한 가지 큰 비밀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는 삶이 어떠한 삶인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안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고 있다고 하면 이러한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우리들이 오늘 본문 말씀 이 장 십구 절의 말씀에서 생각해 본 바와 같이 율법에 대하여 죽어가고 있는 죽은 삶이고, 그리고 로마서 육 장 이 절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 죄에 대하여 죽은 삶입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세상에 대해서도 죽어 있는 삶입니다. 이렇게 율법으로부터 벗어나고 그리고 죄로부터서 벗어나고 세상으로부터 벗어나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사도 바울은 본문 이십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 이십 절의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율법에 대하여 죽고 죄에 대하여 죽고 세상에 대하여 죽었을 때에 우리 안에 누가 살아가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어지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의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들의 생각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충돌할 때에 우리들은 갈등하고 고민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이 기도자의, 기도자의 이 모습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기도에 대한 정의를 생각해 보았을 때에 우리 쉴만한 물가교회가 교회를 개척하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하며 씨를 뿌리는 것은 헛되지 아니하다는 믿음의 확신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하면 이러한 것은 삶의 주체가 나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삶의 주체가 되어 주셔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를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 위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어떠한 삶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아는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진다라는 이 이신칭의의 신앙 고백을 할 때에 한 가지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무엇이냐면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반대되어지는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이고, 그 믿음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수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노력으로 의롭게 되어질 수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의롭게 되어졌을 때에 성도의 삶에 요구되어지는 것은 복음에 합당한 삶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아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 알아갈 때에 우리들은 그 의미를 깨닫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의미를 우리들의 믿음을 통하여 실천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야고보 선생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오 절 말씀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라고 말씀했을 때에 이 믿음이 순종을 동반하고 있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믿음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본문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바울은 안디옥 사건의 결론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 이러한 삶을 통하여 성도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보혈의 의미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본문 이십일 절의 말씀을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의롭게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 성도가 의롭게 되어졌다는 것은 더 이상 율법의 굴레가 성도의 삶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의롭게 되어져서 이제 복음에 합당한 삶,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우리의 성도들의 삶이 변화된 삶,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주체는 누구입니까? 그리고 우리들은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울은 자신의 복음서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할 때에 성령이라고 하는 단어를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희들이 믿었을 때에 성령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이러한 질문을 통하여 우리가 믿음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성령과 동행하는 삶이고, 이 성령과 동행하는 삶은 결과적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이 임마누엘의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 넘쳐날 때에 우리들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며 한 주간도 복음에 합당한 삶, 하나님을 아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